네, 여보세요.
아, 팀장님 통화되세요?
말씀하세요.
아, 이사오공 익스클루시브 요거는 할인 얼마예요?
영?
안녕하십니까, 박쌤입니다. 어, 오늘 보여드릴 차는 이사오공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사실 이사오공 살 거면 S클래스 사지 이런 얘기 많거든요. 근데 S클래스 너무 커서 운전하기 불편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이 요 이사오공 선택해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이사오공이 이삼백이랑 똑같은 기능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거보다 더 좋아야겠죠. 차량 가격이 이거 일억 이천삼백만 원이거든요. 이삼백 익스클루시브는 팔천구백구십만 원이거든요. 삼천만 원 넘게 차이 나는데 엄청난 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한번 알려드릴게요. 가시죠. 자, 일단은 외형적인 부분은 이삼백 익스클루시브랑 동일합니다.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옆으로 가시죠. 휠 보시면은 인치는 똑같아요. 이십 인치 동일하게 들어가 있지만 휠 디자인이 마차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멀티스포크 휠이죠. 일명 마차 휠인데 이삼백 익스클루시브나 에이엠지 라인 보면은 뭐 다른 거 되게 잘 만들었는데 휠이 아쉽다는 얘기가 엄청 많아요. 호불호도 엄청 갈리고. 근데 하지만 호불호가 없는 벤츠의 가장 맛있는 휠, 마차 휠이 이사오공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뒷바퀴에는 rear axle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 점 오 도 돌아가고요. 뭐 에스 오백팔십부터는 십 도 돌아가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돌아가는데 그건 이제 S클래스는 차체가 기니까, 전장이 기니까. 근데 이사오공은 전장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사 점 오 도면 충분하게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rear axle이 그냥 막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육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이제 보통 유턴이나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방향이 이렇게 돼요. 반대로. 그래서 회전 반경을 줄여주고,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차선 끼어드는 거잖아요. 방향이 이렇게 동일하게 돼. 그래서 스키 타듯이 쓱 스무스하게. 어, 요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면 와봤습니다. 후면도 사실은 이삼백 익스클루시브랑 디자인 동일합니다. 근데 그냥 이뻐서 한번 와봤어요. 여기 이제 별, 삼각별 들어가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별이 다섯 개. 오성급 차량입니다. 실내도 한번 보시죠. 자, 실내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은 가장 눈에 띄는 게 이제 슈퍼스크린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죠. 슈퍼스크린 이제 이삼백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는 기본 탑재, 이삼백 익스클루시브는 선택사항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또 금액이 추가돼요. 막 이것저것 넣다 보면은 금액이 막 일억까지 가요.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여기는 일억 넘으니까 이런 건 다 기본적으로 막막 넣어주고, 그리고 아, 요 얘기를 안 드렸네요. 일단 이삼백이랑 가장 큰 차이점은 얘는 육 기통입니다. 벤츠는 이제 육 기통부터라는 말이 있죠. 요 차량은 또 육 기통으로 밟는 맛도 있으니까 그것도 재미있는 요소가 될 것 같고, 가죽 보시면은 다이아몬드 퀼팅 들어가 있죠. 요거 나파 가죽도 들어가 있고 S클래스랑 동일한 가죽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착좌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energizing 패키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 마사지 기능이라던가 아니면 뭐 막 저도 자세하게는 모르는데 실내 분위기 막 바꿔주고 이래서 뭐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만족해 한다고 합니다. 이 열 공간도 한번 볼게요. 가시죠. 이 열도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은 뭐 선루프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four zone 공조 장치입니다. 사실 이제 E클래스도 팔천만 원, 거의 구천만 원인데 싼 게 구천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런 거 안 들어가 있어요. 쓰리 존으로 되어 있어. 너무 아쉽잖아. 요거는 여전히 이거 저는 이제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핸드폰 넣는 기능이라고 하는데 안 들어가는데요? 핸드폰 거치대라고 하던데 안 들어가요. 이거 한 번 더 누르면 컵홀더가 이렇게 됩니다. 좀, 좀 고급스럽게 좀 만들어 놓지, 그죠? 뒤에 탈 일은 자주 없으니까. 일단 공간은 뭐 당연히 S클래스가 넓겠지만 제가 타면은 전혀 문제가 없고 뭐 한 백팔십 이상 타도 불편함 전혀 못 느낄 것 같습니다. 뭐 S클래스랑 차이 느끼려면은 뭐 서장훈 선수 정도 와야지 느낄 것 같고 공간은 너무 넓습니다. 좋습니다. E450 Exclusive 간단하게 만나봤습니다. 사실은 이 차량 물량이 많이 없어요. 사실 찾아주시는 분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삼백보다는 적지만 분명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나 제가 많이 출고했던 분들은 사모님들이 이 사오공을 좋아하세요. 왜냐면 S클래스는 너무 크고 부담스러우신가 봐요, 운전하기가. 그래서 이 사오공 요런 걸 많이 타시는데 차량 빠르게 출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차량 최대 할인, 매달 이제 딜러사들마다 할인이 다른데 최대 할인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니다, 그냥 바로 전화해볼게요. 이거 할인 궁금하시잖아요.
네, 여보세요.
아, 팀장님 통화되세요?
말씀하세요.
아, 이 사오공 Exclusive 요거는 할인 얼마예요?
사백이요?
사백.
네.
요거 그 다음 달 가면 떨어져요? 어때요?
이건 소수예요. 얘는 많은 차가 아니에요.
차가 많이 안 들어오잖아요.
네.
일단은 사백.
이번 달이야 좀 풀렸으니까 그렇겠지만 줄어들면은 뭐 얄짤 없겠죠.
아, 할, 할인이 아예 없을 수도 있네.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사백. 그리고 한 군데 더 전화해볼게요. 여러 군데마다 할인이 다 다르거든요.
네.
과장님, 통화되세요?
어. 너무 되지?
아, <laughs> 할인 여쭤보려고.
어.
이 사오공 Exclusive 요거는 할인 얼마나 해요?
사오공?
네네.
잠깐만.
네네.
삼백십이에요.
삼백십? 요거 수당까지 다 들어간
어, 다 들어가서.
게 삼백십일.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셨죠? 각 딜러사들마다 할인이 다릅니다. 요거는, 어, 일단 최대 사백으로 출고 도와드릴 테니까 편하게 상단에 연락처를 문의 주시면은 빠른 출고, 원하시는 색상, 물량 없는 거 아까 또 통화 들으셨죠? 원하시는 색상으로 다 맞춰서 출고 도와드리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쌤이었습니다.